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들뫼곳간입니다. 남쪽 지역에서 지금 야트막한 야산의 등산로를 걷고 있습니다. 아래쪽은 숲 가꾸기가 잘 되어 있고요. 위쪽은 아직 좀 덜 되어 있는데 바닷가 지역에 많이 보이는 곰솔, 해송이라고 하죠. 해송이 아주 쭉쭉 뻗어 있습니다. 해송숲 아래쪽에 상록수들이 좀 많이 보입니다. 상록수들이 보이는데 굉장히 키가 작아 보이죠. 숲 가꾸기 하면서 잘라내고 이 그루터기에서 다시 새 잎들이 돋아나는 이 어린 나무들입니다. 이 나무는 차나무과의 상록 활엽 관목인데 보통 1m에서 3m 정도까지 자라고요. 우리나라는 제주도, 경상남북도, 전라남북도 해안가 중심으로 산기슭에 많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상당히 많은데요. 상록성으로 보이는 나무들은 전부 다 이 사스레피 나무입니다. 자, 잘라냈는데도 이렇게 맹아력이 좋아서 잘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것도 큰 나무를 잘라냈는데 맹아력이 좋아서 옆으로 새순이 막 돋아나고 있습니다. 위쪽에 여기는 산소가 있었던 자리 같은데요. 산소는 이장했고 뒤에 배경으로 상록수들이 있는데 이 나무들이 좀 커 보이죠? 한 2, 3m는 될 것 같은데 이 나무가 사스레피 나무입니다. 잎은 피침형이고 가장자리에 톱니 같은 결각이 있고요. 어긋나게 합니다. 가지는 어린 가지가 자흑색을 띠고 털이 전혀 없고 매끈매끈합니다. 여기 이 작은 나무 한 1m 정도 되는 이 나무도 사스레피 나무입니다. 사스레피 나무는 어긋나게 하는 나무이고요. 꽃은 4월쯤에 황록색의 꽃이 종같이 생긴 아주 작은 꽃이 황록색의 꽃이 폈다가 10월에서 11월 사이에 열매가 생기는데 다 익으면 아주 작은 자흑색의 열매가 잎자루 사이에서 달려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차나무과 식물이고요. 잎, 줄기, 열매를 모두 약용합니다. 생약명은 인목이라고 부르고요. 거풍, 제습, 소종, 지혈의 효능이 있는데 풍습성으로 인한 류마티스성 관절통에 효과가 있고요. 복부 팽만을 완화시켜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외상출혈을 치료하는데 외상출혈에는 신선한 잎을 찧어서 상처난 부위에 바르면 지혈시키는 효능도 있고 통증도 억제하는 효능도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차나무과 식물이기 때문에 독이 없습니다. 맛은 쓰고 떫고 짠맛이 있고 성질은 평한 성질입니다. 봄철에 올라오는 연한 잎을 채취해서 말려놨다가 차로 끓여 드시면 되고요. 열매는 겨울철에 지금 1월인데도 열매가 아직 떨어지지 않고 있죠. 열매는 겨울철에 채취했다가 사용하시면 되는데 열매가 자잘한 열매가 엄청 많이 열리는데 너무 작아서 약으로 사용하려면 엄청난 수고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스레피 나무는 약용으로도 사용하지만 우리 실생활에서도 아주 유용합니다. 천연 염색하시는 분들이 이 나무를 이제 염색제로, 매염제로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천연 염색의 매염제로 활용하시면서 특허도 출원한 분이 계시더라고요. 특허도 출원되어 있는 나무고요. 이 나무가 우리가 결혼식 가고 장례식장 가시면 경조화환 많이 보셨을 거예요. 경조화환 꽃 뒤에 상록성 나무가 배경으로 많이 보일 건데 그 상록성 나무가 전부 이 사스레피 나무 잎입니다. 이 가지를 가지고 경조화환 뒤 배경을 만들었는데 이것도 특허가 출원되어 있는 아주 실생활에 유용한 사용 방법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우리가 모르면은 귀찮은 존재고, 여기는 지금 보면 다른 나무들을 살리기 위해서 숲 가꾸기를 하면서 다 베어내 버리지만 이런 거 잘 활용하면 경제적인 가치도 생기고 우리 건강을 이롭게 할 수 있는 약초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들뫼곳간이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